지옥편, 단테와 함께 떠나는 사후 세계 여행.
단테 알리기에리의 신곡. 인간 영혼이 죄와 구원을 거쳐 신의 사랑으로 나아가는 여정. 지옥에서는 죄의 대가가 불길 속에 선명히 드러나고, 연옥에서는 눈물과 기도가 하늘을 향해 오르며, 천국에서는 빛과 조화가 모든 것을 감싸 안는다. 부활절 전야의 시작.
죄지옥은 거대한 깔때기 모양의 구덩이다. 입구에서부터 아홉 개의 원이 층층이 나뉘어 죄의 무게에 따라 깊어지며 어두워진다. 절제하지 못한 자들은 폭풍 속을 부유하고, 폭력의 죄인들은 불타는 사막과 피의 강 속에서 고통받으며, 사기꾼들은 금빛 굴레에 짓눌린다.
가야만 한다. 강 저편을 건너지 않으면 아무도 들어가지 못해.
우리는 길을 안내받았다. 허락하라, 카론. 이 강.
살아있는 자의 마음도 얼어붙게 만드는군.
저 빛은 리미보다 고통은 없으나 구원의 빛도 닿지 않는 곳. 그런데도
Even here, the storm will not claim my name.
Nor mine. But it claims everything else.
We chose the winds once.
And now the winds choose us.
호흡 끝없는 비와 썩은 진흙 속에서 그들은 영원히 굶주린다. 생전에 채울 줄 모르던 식탐이 이제는 아무것도 삼키지 못하는 저주가 되었다. 비는 입을 적시지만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고 썩은 음식은 손에
끝없는 평원, 서로 마주한 거대한 바위들. 탐욕에 찌든 자들과 허황된 낭비자들이 이를 밀어올립니다. 충돌이 울리면 바위는 다시 굴러가고 그들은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모으던 것과 흙
그들의 분노는 강이 되어 서로를 삼키고 내 안의 화도 함께 떠내려간다.
Back to your shadows. The way is opened by command higher than yours.
What city of grief lies before us?
The city of Dis, and in these tombs your kind's boldest minds burn for doubting the soul's eternity.
Who speaks?
Farinata degli Uberti, even in
그제 발언, 사기의 죄. 열 갈래로 갈라진 골짜기마다 인간 지능이 낳은 악마적 지성이 고통받는다. 채찍에 몰린 시모네타, 뱀에 잠식되는 비아지오, 납으로 된 영광을 걸친 카테리나, 불비 속의 그리포와 끓는 역청 속 치올리니.
존재 구원, 코키투스. 가장 깊은 곳의 배신자들은 얼음 속에 묻혀있다. 카이나, 친족을 물어뜯은 자들, 안테노라, 조국을 판 자들, 톨로메아, 손님을 배신한 자들, 마지막
단테의 신곡, 천재 시인이 그려낸 경이로운 사후 세계 여행.
단테 알리기에리의 신곡, 칠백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날까지 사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문학작품을 넘어 인류의 위대한 유산으로 평가받는 신곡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지옥, 연옥, 천국을 넘나드는 단테의 경이로운 여정을 따라가며 작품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을 함께 파헤쳐 봅시다.
일. 르네상스를 깨운 한 줄기 빛, 신곡.
단테 알리기에리. 십사 세기 이탈리아 피렌체의 시인이자 정치가였던 그의 이름은 문학사의 길이 남을 불후의 명작, 신곡과 함께 영원히 기억됩니다.
칠백여 년 전에 쓰인 이 작품은 단순한 문학 작품을 넘어 인간 존재와 삶의 의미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신곡은 르네상스 시대를 여는 서곡이었으며 인류의 위대한 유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신곡, 그 이름에 담긴 의미.
신곡의 원제는 단테 알리기에리의 코미디였습니다. 코미디는 당시 비극과 대비되는 개념으로 행복한 결말을 뜻했습니다. 단테가 지옥과 연옥을 거쳐 천국에 도달하는 여정을 담고 있기에 붙여진 이름이죠. 하지만 십육 세기 이후 신성한이라는 의미의 Divina가 붙어 La Divina Commedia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야기를 넘어 신성한 가치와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음을 강조하는 변화였습니다.
삼. 단테와 함께 떠나는 사후 세계 여행.
신곡은 지옥, 연옥, 천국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길을 잃고 헤매던 단테는 어두운 숲에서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를 만나 지옥으로 향합니다. 끔찍한 고통과 형벌이 가득한 지옥을 지나 죄를 씻고 정화하는 연옥을 거쳐 마침내 빛나는 천국에 도달합니다. 이 여정에서 단테는 역사 속 인물들을 만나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죄와 벌을 목격하며 신의 섭리와 인간의 자유의지, 구원에 대해 깊이 고찰합니다.
사. 신곡의 핵심, 콘트라파소.
지옥에서 죄인들은 자신이 저지른 죄와 관련된 형벌을 받습니다. 탐욕스러운 자는 뜨거운 쇳물에 삶아지고 분노에 가득 찬 자는 서로를 물어뜯으며 싸웁니다. 이러한 콘트라파소는 죄의 심각성을 강조하고 독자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단테는 이를 통해 인간의 악행과 그에 따른 결과를 생생하게 보여주며 도덕적 성찰을 유도합니다.
오. 신곡, 르네상스 시대를 깨우다.
신곡은 중세의 암흑기를 벗어나 인간 중심의 르네상스 시대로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단테는 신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나 인간의 이성과 감정을 탐구하고 개인의 자유의지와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르네상스 시대의 인문주의 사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육. 신곡, 이탈리아어를 꽃피우다.
신곡은 당시 문어였던 라틴어가 아닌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의 방언으로 쓰였습니다. 이는 이탈리아어의 형성과 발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단테는 신곡을 통해 이탈리아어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보여주었고 이탈리아어가 민족의 언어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습니다.
칠. 신곡, 시대를 초월한 문학적 가치.
신곡은 뛰어난 문학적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십일 음절로 구성된 삼행연 구조는 운율과 리듬감을 살려 마치 노래를 부르듯 읽을 수 있게 합니다. 각 편은 삼십삼 곡으로 이루어져 숫자 삼을 통해 완벽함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또한 풍부한 상징과 비유, 생생한 묘사는 독자들을 매료시키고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팔. 신곡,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신곡은 칠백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인간의 본성, 삶의 의미, 선과 악, 죄와 구원 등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테의 여정을 따라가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더 나은 삶을 위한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구. 신곡, 인류의 위대한 유산.
단테의 신곡은 단순한 문학 작품을 넘어 인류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르네상스 시대를 깨우고 이탈리아어를 꽃피웠으며 시대를 초월한 문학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곡을 통해 인간 존재의 심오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단테와 함께 떠나는 사후 세계 여행.
단테의 여행은 그가 어두운 숲에서 길을 잃으며 시작됩니다. 이 숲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인생의 혼란과 도덕적 방황을 상징합니다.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하던 단테는 이 숲에서 위협적인 세 마리의 짐승을 만나 공포에 휩싸입니다. 이들은 탐욕, 오만, 그리고 절망을 상징하며 인간이 빠질 수 있는 가장 큰 도덕적 위험을 암시합니다. 베르길리우스의 등장, 이성의 빛. 단테가 어두운 숲에서 절망할 때 고대 로마의 대시인 베르길리우스가 나타나 그를 돕습니다. 베르길리우스는 단테에게 지옥으로 가는 여정을 통해 인간의 죄와 벌의 본질을 이해하고 연옥과 천국을 통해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며 안내를 제안합니다. 베르길리우스는 이성의 상징으로 인간이 신의 섭리를 이해하는 첫걸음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지옥, 죄의 대가를 목격하다. 단테의 여정은 인간의 죄와 그 결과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지옥에서 시작됩니다. 지옥은 단테가 창조한 철저히 계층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홉 개의 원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원들은 각기 다른 종류의 죄를 상징하며 죄의 무게와 심각성에 따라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갑니다. 지옥의 가장 아래층에는 신과 인간 모두를 배반한 가장 중대한 죄인들이 갇혀 있습니다. 단테는 베르길리우스의 안내를 받아 지옥의 각 층을 거치며 다양한 죄와 그에 따른 형벌을 목격합니다. 각 원은 죄의 종류에 따라 분리되어 있으며 죄인들은 자신이 저지른 죄의 속성에 따라 정교하고 상징적인 형벌을 받습니다. 단테는 이러한 형벌을 통해 인간의 행동과 그 결과가 얼마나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지를 깨닫습니다.
탐욕의 형벌, 탐욕에 빠진 영혼들은 거대한 바위를 끝없이 밀며 자신의 욕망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고통스러운 결과를 낳는지를 되새깁니다. 이들은 욕심으로 인해 진정한 만족을 놓쳤던 삶을 반복적으로 되돌아보게 됩니다. 바위를 밀다 다시 굴려야 하는 영원한 순환은 탐욕이 낳는 끝없는 허망함을 상징합니다. 거짓말쟁이의 형벌, 거짓말로 타인을 속였던 영혼들은 뜨겁게 타오르는 불구덩이에 빠져 고통받습니다. 이 형벌은 거짓이 가져오는 파괴적인 결과와 진실을 왜곡했던 대가를 드러냅니다. 단테는 이 영혼들이 진실을 외면한 채 고통에 시달리는 모습을 보고 진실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배신자의 형벌, 지옥의 가장 깊은 곳 코키투스라 불리는 얼어붙은 호수에서는 배신자들이 얼어붙은 채 움직일 수 없는 고통을 겪습니다. 이곳에는 유다, 브루투스와 같은 역사적으로 신뢰를 배신한 자들이 갇혀 있습니다. 배신의 죄는 가장 심각하게 간주되며 이들은 차가운 고통 속에서 영원히 신의 심판을 기다립니다. 배신자의 형벌은 관계와 신뢰를 깨트린 죄의 무게를 강조합니다.
연옥, 정화를 향한 여정. 지옥을 지나 단테는 연옥으로 향합니다. 연옥은 죄를 씻고 정화되는 장소로 인간이 구원에 가까워질 수 있는 희망의 공간입니다. 이곳은 지옥과는 달리 절망보다는 희망과 구원의 가능성이 존재하며 영혼들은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신의 은총을 기다립니다. 연옥은 일곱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층은 인간의 일곱 가지 대죄를 상징합니다. 각 층의 영혼들은 자신이 저지른 죄를 정화하기 위해 스스로 고통을 감내하며 그 과정을 통해 구원으로 나아갑니다.
죄와 구원의 교차점, 연옥은 죄를 씻는 과정이 단순히 형벌을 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으며 죄를 이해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의 장소입니다. 각 층을 지나면서 단테는 영혼들이 자신의 죄를 반성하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이곳의 고통은 희망을 동반하기 때문에 지옥의 절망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교만의 정화, 연옥의 첫 번째 층에서는 교만했던 영혼들이 바위를 이고 올라가며 자신이 얼마나 나약하고 작은 존재인지를 깨닫습니다. 이 과정은 영혼들이 자신의 본질을 받아들이고 겸손함을 배우도록 돕습니다. 분노의 정화, 분노에 사로잡혔던 영혼들은 짙은 연기 속에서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고통을 받습니다. 이 연기는 분노로 인해 망가진 인간관계와 판단력을 상징하며 영혼들은 이를 통해 온유함과 평화를 배우게 됩니다. 천국, 빛과 사랑의 세계 연옥을 지나 마침내 단테는 천국에 도달합니다. 천국은 신성한 빛과 사랑이 가득한 장소로 인간의 영혼이 신과 하나가 되는 기쁨을 상징합니다. 이곳에서 단테는 자신의 첫사랑 베아트리체를 다시 만납니다. 베아트리체는 단테의 영적 안내자로 신의 사랑과 구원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천국은 아홉 개의 천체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천체는 다른 미덕을 구현합니다. 단테는 천국의 각 천체를 거치며 신성한 진리를 깨닫고 인간의 자유의지가 신의 계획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깨우칩니다.
철학 증명 문제. 왜 성필원이 세상에 존재해야 하는가? 왜 무가 아니고 유여야 하는가? 세상에 성필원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가정해보자. 그렇다면 아무런 법칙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법칙도 어떤 것이기 때문이다. 아무 법칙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허용될 것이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면 무는 용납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무는 그 자체를 용납할 수 없다. 그러므로 성필원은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한다. 철학 문제 증명.